안녕하십니까. 첫 영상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Need for Speed Heat. 목적 키보드를 새로 샀는데, 그리고 마이크도 세팅을 어느 정도 했는데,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할 목적으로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리듬 액션 게임을 하면은 제일 좋겠지만, 리듬 액션 게임을 하기에는 제 자신이 <laughs> 그 시절에도 DDR 펌프 같은 것도 못했는데 <laughs> Easy2DJ 같은 건 꿈도 못 꿨고 <laughs> 그랬는데, 그런 거는 바라지 않는 게 답이다. <laughs> 그런 능력은 바라지 않는 게 답이라고 느껴서 지금 그나마 가지고 있는 게임 중에 가장 키보드의 반응을 보기에 나쁘지 않은 게임을 골랐습니다. 새로 구매한 키보드는 키크론에서 출시한 K6 게이트론 갈축 모델이고요.
No matter how bad it gets out there, you ain't gotta worry about Mercer no more.
화이트 LED 모델입니다. RGB 나이가 들면서 RGB 없는 모델이 오히려 깔끔하니 좋더라고요. 라기보다는 프리스비를 갔는데 프리스비에 요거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laughs> 그거를 13만 4천원에 <laughs> 구매를 해서 왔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돈이 없으니. 돈이 없다기보다는 물건이 없을 때는 있는 물건 축이 맞고, 축도 맞았고, 일단은 찾는 축이랑도 맞았고, 뭐 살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다 할 때는 그냥 미련 없이 사야 됩니다.
It's Raziel. Everything's set. See you at the docks.
그래야 되는 거예요. 여기 맞나? 길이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은 드리프트 한번 돌아볼게요. 지금 연결 방식은 이 키보드 자체가 무선 블루투스 방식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유선을 보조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거기다가 오, 쏘리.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특이사항이라고 할 만한 거는 이 키보드에는 84, tenkeyless가 아니란 거. tenkeyless가 아니라 위쪽에 function key, F키 배열이 아예 없고요. 그 다음에 홈, delete, insert 키도 아예 없고, 텐키 당연히 빠졌고, 방향키 옆에 있는 그 한자 오른쪽 Alt, 오른쪽 컨트롤 요쪽 키도 몇 개가 빠진 것 같고, 하나가 빠진 것 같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물결 표시가 없습니다. 요거 솔직히 말해서 마이피에서 글을 쓰거나 아니면은 문서 타건 작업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물결 표시 의외로 많이 쓰거든요. 나 오늘 글 쓰면서 아, 내 글버릇을 아예 고치려고 작정하고 <laughs> 나온 건가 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아, 물결 표시가 없으니까 영 불편하더라고요. 그 말은 뭐냐, 게임할 때 콘솔 창을 못 연다. 왜냐면 제가 <laughs> 게임할 때 워낙에 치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게임할 때 콘솔 창을 못 열게 되면은 <laughs> 애로사항이 꼽히는데, 제가 과연 이 키보드를 오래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콘솔 창 못 열면 낭패인데. <laughs> 자, 일단은 스타트를 했고요. 테스트 해보려고 아까 전에 좀 돌아보기는 했는데 그때 제대로 못 돌았거든요. 이번에는 과연 어떨지. 오케이, 이번에 잘 돌았고요. 좋습니다. 반응 좋고요. 지금 무선 연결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 반응이면은 예, 실전에도 무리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까 전에 연속되는 코너에서도 카운터를 넣어봤을 때 딱딱 걸리면서 잡아주는 게 키보드 상당히 좋습니다. 멈추는 카운터도 충분히 잡아주고 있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동심력도 충분히 잘 지원이 되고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체리 MX 게이트론이다 보니까 체리 MX 스위치랑 많이 좀 뭐가 다른지, 보통 체리 MX를 많이 쓰시니까, 아니면은 한국에서 많이 쓰이는 거는 맥스틸이나 이런 브랜드에서는 오테뮤, 옛날 오테뮤나 아니면은 지금 요즘에 GX 스위치라는 걸 많이 쓰죠. 그 오테뮤랑 거의 비슷한 건데, 오테뮤랑 어떤 느낌이 다르냐라고 하실 건데, 제가 갈축은 체리 MX도 써보고 오테뮤는 PC방에서 많이 써봤거든요. <laughs> 그 PC방 사장님이 좀 변태하셨는지 청축이 아니라 갈축을 좀 많이 배치를 해놓으셨던데, 광축도 아니고 눌리는 느낌이 상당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가벼우니까 반발력도 나쁘지가 않네요. 키보드 잘 샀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변태 같은 키배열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지만 <laughs> 점수 34만 9천점 나왔네요. 다음 영상에서 드리프트 말고 스프린트로 한번 어떤 반응을 보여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